그래서 일단 저는 김민수라고 하고요. 일단 영어는 뭐 에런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About Tanstack Query라는 어떤 주제인데요. 이 뒤에 또 Tanstack-Table 해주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로고를 다 동일하게 쓰고 있어요. 왼쪽 좌측 상단에 보시면 약간 뭔가 휴가를 다녀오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일단은 좀 뭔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느낌이 오고요. 일단 이 Tanstack Query는 Server State Management Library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서버 상태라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 저희는 이제 항상 어떤 컨셉이 나오게 되면 정의를 해야 돼요. 그 개념이 뭔지. 그래서 서버 상태가 무엇인지, 그럼 반대로 클라이언트 상태도 있을 거예요. 그럼 클라이언트 상태가 무엇인지 서로 비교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목차를 보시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개요 부분에서 Why Tanstack Query, 이 기술은 항상 나오게 되는 백그라운드가 있어요. 그 기술이 나오게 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떤 문제 해결을 해서 기술이 나왔고 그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서 어떤 이런 것들 고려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이 다 결국은 리소스와 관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왜 Tanstack Query가 나오게 되는지 백그라운드 알아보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핵심 컨셉 해가지고 Tanstack Query의 주요적인 어떤 용어, 핵심 개념들을 같이 살펴보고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이 좀 있어요. 세 가지 정도. 그리고 살펴볼 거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제가 간단히 만든 to-do list 데모 앱 시연이 있고 그 다음에 정리 마무리 Q&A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분량이 슬라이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좀 쳐낼 건 쳐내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Tanstack Query 한번 이제 왜 쓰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이제 좌측에 보시면 이게 Tanstack Query 딱 들어가시면 보이는 어떤 문구인데요. 지금 버전 5까지 나왔고요. 일단은 이제 뭐 비동기 상태 관리, 강력한 비동기 상태의 관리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이제 뭐 세분화된 상태 관리 시스템 버리세요 하면서 이제 수동 refetching, 스파게티 코드 다 갖다 버리고 이제 Tanstack Query가 이제 선언적이고 이제 항상 최신의 자동 관리되는 query를 제공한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마지막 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그 DX와 UX를 향상시킨다고 하는데요. UX는 사실 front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아실 거고 최근에는 또 DX가 또 좋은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어요. 개발자들이 어떤 개발하면서 조금 더 좋은 경험을 줄 수 있는 이게 이제 많이 또 떠오르고 있는 키워드고요. 그래서 일단 오른쪽에 보시면 이 태너 린슬리라는 분이 처음에 미국 유타 지역인가? 아무튼 거기서 이제 만들었을 거예요, 이분이. 그래가지고 그 뒤에 나중에 co-maintainer로 도미닉이라는 분이 이제 합류하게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은 라이브러리 내에 코드 대부분을 이제 React와 결합되지 않은 순수 JavaScript 코드로 구현할 노력을 해가지고 아마 버전 2까지는 React Query라는 용어를 썼어요. 그러다가 버전 3부터는 Tanstack Query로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됐는데 아마 Tanalins라는 본인의 이제 prefix를 좀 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TanStack namespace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다양한 frontend framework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라이브러리 비교라고 하는데요. 뭐 SWR Vercel에서 만들었죠. 그 경량화된 lightweight한 어떤 비슷한 어떤 query를 제공하는 어떤 그런 건데 이런 것들과 조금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다음 뭐 GraphQL 많이 사용하는 Apollo client 있고 옛날 Redux Toolkit, React Router는 사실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조금 비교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상세한 내용은 공식 문서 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어떤 React에서 서버의 데이터를 fetching하는 방식부터 먼저 볼 건데요. 일단은 모두 다 이제 잘 아시겠죠? 서버로부터 받아올 데이터를 useState 하나 변수 만들어서 초기화시키고 상태 초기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useEffect 이용해서 fetch해서 setState 하는 게 아주 일반적인 방식이에요. 그리고 로딩과 에러도 이제 state 관리해서 추가 작업을 하게 되는데 코드가 반복이 되니까 뭐 use, 뭐 이제 fetch 같은 어떤 custom을 만들어서 관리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요. 그 최신 서버 데이터로 동기화되지 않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게 데이터 fetch 시간은 사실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여러 가지 네트워크 bandwidth라든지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요소들 때문에 예측이 불가능한데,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이제 useEffect에 뭐 어떤 state 값이 변하게 되면 뭐 이제 다른 상태 변화에 인해 가지고 또 다른 fetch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두 개의 지금 데이터가 fetching하고 있는 게 networking flight 상태가 돼버리게 돼요. 일단은 두 개 다 가져오고 있는 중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데이터를 사용할지 모르는 race condition 문제가 경합 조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뭐 화면상으로는 뭐 첫 번째 가져왔던 거 보였다가 두 번째 가져왔던 게 바뀌고 하니까 screen flash 같은 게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거 링크 들어가 보시면 이제 React 공식 문서가 나오는데 useEffect의 cleanup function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 cleanup function은 이제 두 가지 경우에 호출이 되는데 일단 useEffect가 다시 실행될 때 그 이제 dependency array에서 다시 실행될 때 호출되고 또 하나는 component가 DOM에서 제거가 될 때 실행이 되는데요. 일단 이 전자의 경우에 다시 실행되기 전에 cleanup function 한번 호출이 되기 때문에 이전 응답에 대한 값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ignore flag 두면 된다고 하는데 사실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ignore flag를 변수랑 둬가지고 이제 cleanup function에서 true로 바꿔준 다음에 처리하게 되면 이제 첫 번째 거 많이 가져오다가 두 번째 게 많이 바뀌었으면 첫 번째 게 가져오던 ignore flag가 true로 바뀌어가지고 첫 번째 거는 상쇄가 되고 두 번째 게 네트워크가 이제 가져오게 되는 방식으로 해서 일단 문제 해결할 수 있는데요. 뭐 추가적으로 이제 abort controller나 아니면 useRef 이런 걸 이용해서도 flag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일단 이렇게 해결은 할 수 있는데 이 네트워크 이제 중복 요청, 데이터 deduplication이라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하나의 어떤 페이지에 그 두 가지 이상의 component가 두 개 다 이제 호출하고 있는 거예요. fetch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그러니까 A라는 component에서 가져왔어요. 근데 B라는 component에서 가져오려고 했는데 이제 그 사이에 서버에서 뭔가 바뀐 거예요. 뭐 좋아요 수가 올라가거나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 달라질 거 아니에요. 왼쪽에는 이제 1이었는데 오른쪽에는 올라가서 2가 된 거예요. 이런 어떤 이제 데이터가 중복이 되는 어떤 deduplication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모든 React component는 자체적인 state에 대한 instance를 가지고 있고 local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this를 찍으면 undefined가 나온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다른 곳에서도 동일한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refetch가 결국 필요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다른 데이터를 가져오니까 동기화가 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마찬가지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 이 Context API를 이용하면 돼요. 뭐 props drilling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그건 조금 그러니까 Context API를 이용을 해가지고 야 뭐 이제 여러 URL에 대한 URL 키가 되겠죠. 뭐 value 값으로 객체를 해가지고 데이터 로딩 오류 이런 각각의 상태를 저장해서 작은 in-memory cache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 근데 Context API 좀 단점이 있어요. 상태의 일부를 Recoil처럼 뭐 다른 어떤 전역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처럼 조금 subscribe 할 수 없는 단점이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또한 전역 상태 변경 사항이 Context API를 구독하고 여러 component에서 불필요한 re-rendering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라는 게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 있는 거고요. 대부분의 기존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는 아무래도 클라이언트 상태 관리에 적합을 하기 때문에 이제 드디어 Tanstack Query가 여러 가지 해결해 준다면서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서버 상태 관리에 있어서 직면 여러 이슈는 뭐 caching, 뭐 방금 전에 보셨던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뭐 이제 오래된 데이터를 계속 가지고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Tanstack Query가 다음과 같은 기능들을 제공하면서 좀 해결해 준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뭐 auto caching, refetching, 뭐 garbage collection 자동으로 관리해주고 polling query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제공을 해줘요, 사실. 그래서 일단 Tanstack Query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이제 핵심 컨셉을 좀 볼 건데요. 예. 일단 클라이언트 상태와 서버 상태에 대한 용어 정리를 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 자료를 만들면서 그냥 이제 모든 분들이 모든 레벨에서 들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일단 구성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 상태는 일단 말 그대로 클라이언트에서 독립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상태. 그래서 뭐 이제 언어 선택이나 테마 이런 것들이 클라이언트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버 상태는 서버에 저장되는 정보, 즉 그냥 그러니까 이제 서버와 통신하는 것들 모두 다 서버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Tanstack Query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stale time과 GC time이라는 용어가 나오게 돼요. 이 부분을 이제 제대로 정리하고 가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해 왔습니다. 일단 stale time은 기본적으로 0ms를 가지고 있고요.
서버 확인 전에 데이터 허용된 오래된 정도를 표현하는데 stale이 직역하면 오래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보시겠지만 그 query가 이제 여러 가지 상태가 있어요. 데이터가 fresh된 상태에서 stale 되기까지의 시간을 보통 stale time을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stale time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데이터를 refetch할 시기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infinity 설정을 할 수 있어요. infinity 설정하게 되면 이제 GC time이 만료되지 않으면 refetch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태너 린슬리가 이제 트위터에서 글 하나 올린 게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내 데이터가 왜 업데이트가 되지 않냐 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 업데이트 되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은 얼마나 데이터가 최신 상태 유지할 수 있냐라고 표현하는 게 맞다라고 일단은 표현한 겁니다. 이게. 일단 GC time 같은 경우에는 버전 4까지는 cache time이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5부터는 GC time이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5분을 가지고 있는 5분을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참고로 stale time 0ms로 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stale time이라는 것 자체가 캐시에 있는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먼저 refetch하기 전에. 그래서 만약에 뭐 이제 몇 초든 뭔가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 순간 그 옛날 데이터가 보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물론 최신 데이터일 수 있겠지만 그 데이터가 캐시에 있는 데이터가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가장 이제 뭐 SSR처럼 바로바로 보여주잖아요. 그 최신의 데이터를. 근데 저희가 만약에 10ms 뭐 stale time 기본 설정했으면 캐시 있는 데이터를 10ms 보여주고 난 다음에 refetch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제 0ms로 설정한 이유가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일단 GC time 말 그대로 이제 캐시에 유지할 시간이고요. 캐시 데이터를 얼마나 오래 보관하고 싶은지에 대한 것이고, 그리고 이제 inactive 상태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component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unmount 된 거겠죠. 그럴 때는 GC가 돌아서 캐시에서 데이터가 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active 상태이면 당연히 component가 보인, mount 된 상태인데, 그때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observer라는 게 감시하고 있어요. 내부적으로 query 데이터를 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GC가 이제 일단 제외가 되고 active 상태일 때는. 예, 일단은 뭐 is loading, is pending, is fetching 이런 내용도 있는데요. 이게 이제 일단 보시면요. 버전 4에서는 is initial loading이라는 게 버전 5에서 is loading이 되었고 또 버전 4에서 is loading이 이제 버전 5 is pending이 됐는데요. 옛날에 Tanstack Query 사용하신 분들은 다 is loading 썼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공식 문서를 보면 지금은 is pending도 나오고 is loading도 나오고 뭔가 복잡해진 느낌이 드는데 사실은 이걸로 하나 정리가 될 것 같아요. is loading은 is fetching이면서 is pending인 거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그 fetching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query function이라는 게 좀 이따가 코드 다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이제 먼저 설명드리는 건데 query function이 실행된 것을 의미하고 실행되지 않으면 idle 상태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자세한 거는 넘어갈게요, 일단. 그래서 일단은 이 query observer라는 게 또 개념이 나오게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옵저버 패턴이 돌게 됩니다.
이 component와 캐시 query 사이에 어떤 접착제 역할을 하게 되는데 component가 mount 될 때마다 각 호출에 대해서 옵저버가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component가 이제 많이 띄워져 있는데 여러 가지 component에서 뭐 호출하고 있는 거예요. 뭐 useQuery라는 hook이 있는데 그걸 뭐 같은 걸 호출하고 있어요. 그러면 옵저버가 뭐 3개, 4개 되겠죠. 여러 가지, 여러 개가 되겠죠. 뭐 이렇게 동기 상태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보통 이렇게 찍히게 되면 이제 데이터가 어떤 값이 있거나 undefined라고 뜨게 되는데요. undefined라고 TypeScript가 알려주는 거는 캐시의 데이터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useQuery의 state는 보통 pending, success, error로 돼가지고 저희가 아는 promise의 각각의 상태와 1대1로 대응이 되는데요. pending은 이제 뭐 pending이고요. success는 이제 fulfilled, error는 reject가 되겠죠. 자, 그리고 query key라는 게 있는데요. query key는 당연히 query cache에서 이제 이 React Query, Tanstack Query 내에서의 query cache는 다 map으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키로 사용됨으로 globally unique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좌측, 우측 이렇게 하나 그 공식 문서 있는 거 다 가져온 거예요. 일단 useQuery라고 하는 hook을 호출해가지고 이게 좋아진 게 버전 5부터는 다 객체로 됐어요. 이게 useQuery에 넘기는 파라미터가 다 객체로 돼가지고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query key는 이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 query function은 뭐 이렇게 뭐 fetch하는 어떤 거든 넣을 수 있어요. 뭐 사실은 이제 서버 관련된 서버 직접적으로 호출하는 함수뿐만 아니라 뭐 미들웨어 같은 함수도 호출할 수 있고 그냥 async, await, promise 같은 경우는 다 호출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그래서 pending일 때는 뭐 이렇게 하고 에러일 때는 이렇게 띄우고 마지막에 이때는 이제 그 데이터가 있다는 게 보장이 됩니다. 이게 TypeScript 4.3인가요? 거기서 이제 나오게 된 건데 네, 이제 앞에서 다 처리가 돼가지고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데이터가 있다는 게 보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런 것들을 사용했지만 우측에서는 이제 status라는 걸 통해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방금 useQuery 데이터를 가져오는 걸 해봤으면 이제 데이터를 변경시키는 걸 알아봐야 될 텐데요. 일단은 useMutation이라는 게 있어요. 데이터를 변경시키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캐시 데이터가 별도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까 전에 뭐 useQuery 할 때 뭐 fetching, loading, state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mutation이 되고 있냐, pending 이 정도만 일단 가지고 있고요. 이 pending useMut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렇게 useMutation이 있고 mutation function 해가지고 뭐 이제 post, put, delete 이런 것들 넣으시면 되고요. patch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제 mutation이 성공되었을 때, 에러 발생했을 때, 그리고 이거는 settled 해가지고 try catch finally에서 finally 같은 걸로 해가지고 항상 실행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query invalidation이 있는데 이거는 mutation 한 이후에 클라이언트와 서버 동기화하는 그래서 query를 일단 stale 상태 만들고 해당 query active 상태이면 refetch trigger 발생시킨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이따 다 보실 건데요. query key가 순서가 중요하다 해가지고 이제 그 여기 잠시만요. 앞에서 이제 이런 query key가 순서가 중요하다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배열로 되어 있고요. 배열이니까 인덱스가 있으니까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내부에다가 뭐 객체 등 이런 것도 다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뭐 search options, filter options 이런 것들 객체로 page, page size 뭐 이런 것도 쓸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todos라고 이제 invalidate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 있죠. 이게 invalidate queries에 대한 어떤 그 코드인데요. 이거는 이제 stale 상태 그러니까 아까 전에 stale이 돼야 refetch trigger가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query cache의 상태를 stale을 만든 다음에 refetch를 시키는 어떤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요. 그 어떤 이제 admin 같은 back office 만든다고 가정을 하시면 테이블 같은 데에서 뭔가 이제 변경을 시켜요. 그러면 테이블이 이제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다시 그 데이터가 최신 데이터가 보이려면 뭐 refetch를 하거나 뭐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알아서 된다는 거예요. 그 알아서 백그라운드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캐시단에서. 그래서 뭐 refetch 코드를 굳이 넣을 필요 없다는 거죠, 저희가. 그래가지고 이제 todos라고 하게 되면 todos, a, todos, b, todos, 이렇게 쭉 나머지 다 있는 것들을 다 invalidate query 해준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query key 이제 매칭이. 그래서 데이터 업데이트 방식은 이와 같이 세 가지로 정리가 될 수 있는데 invalid queries는 방금 봤고요. mutation 한 다음에 그 받은 데이터를 캐시를 업데이트 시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서버 단에서 그렇게 코드 짜줘야 가능한 건데 뭐 fetch post 한 다음에 이제 새롭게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캐시 있는 데이터를 갈아치운다는 거예요. 업데이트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낙관적 업데이트라고 해서 이걸 조금 밀고 있어요. Tanstack Query에서도. 이거는 이제 UI를 먼저 접근해가지고 UI를 먼저 업데이트한 다음에 서버 체크해가지고 문제가 생겼으면 다시 rollback하고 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캐시도 그런 것도 있는데 UI 같은 경우는 사실은 네, 좀 이따 코드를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편하게. 유튜브에 모바일 버전을 들어가서 보시면 좋아요 누르면 일단 올라가거든요. UI상으로. 저는 이렇게 낙관적 업데이트로 일단은 생각을 했어요. 이거 보고 나서. 그리고 당연히 이제 로그인이 안 되면 좋아요 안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새로 고침하면 마찬가지로 rollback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mutation 이후 받은 데이터 캐시 업데이트하는 거는 뭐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query client 뭐 이런 hook을 통해서 이제 set query data 해가지고 이게 성공적으로 받은 데이터거든요. 편집하고 나서, 수정하고 나서. 그래서 이렇게 세팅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뭐 낙관적 업데이트 UI 접근하는 방법은 일단은 이제 onSettled가 이제 성공하든 실패하든 결국 최종적으로 시행해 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한번 체크를 하는 거죠. 이 코드를 통해서 그 서버로부터 가져와서 이게 그 UI를 제대로 낙관적 업데이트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넣으면 돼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isPending이라는 거를 이제 리턴해 주잖아요. 여기서 isPending 가지고 약간 이제 조금 스타일만 조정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rollback 코드는 사실 불필요해요. 이 UI로 먼저 업데이트하는 경우에는.
근데 캐시를 업데이트하게 되면 이제 그 Tanstack Query 아까 말씀드린 캐시를 가지고 낙관적 업데이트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 이걸 쓰면 좋냐면 좀 이따 시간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rollback이 필요합니다. 이 onMutate라고 하는 거는 이제 mutation function이 실행이 될 때, 그러니까 이제 처음 실행될 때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건데, 이제 처음에는 일단은 그 다른 어떤 query들이 이제 조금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이제 방해, 어떻게 보면 이제 막는 그런 방지용 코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기존에 들고 있는 todos에 대한 그 스냅샷을 하나 찍습니다. 이 캐시 데이터를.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 된 거를 여기서 가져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업데이트 시킨 다음에 여기서 return을 하게 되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 함수에서 이런 onError나 onset나 이런 함수에서 context라고 하는 세 번째 이 친구에다 넘기는 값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 발생하게 되면 이 세 번째 있는 걸로 이제 이걸 가져와 가지고 rollback 시킨다는 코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는 한번 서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invalid queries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정리하면 스크린에 보여지는 낙관적 결과가 오직 하나이면 UI 접근하는 방식을 하면 되고요. 그럼 캐시 접근하는 방식은 언제 필요하냐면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하나하나씩 이제 일일이 하다 보면 invalid query 되는 그 시간차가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약간 버벅이는 것처럼 보여요, 사용자들에게. 그때는 캐시 접근하게 되면 부드럽게 UX가 좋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낙관적 업데이트를 보시게 되면 사실 서버 쪽에서는 낙관적 lock, 비관적 lock이라는 개념도 나오게 되는데 약간 연결지어서 약간 비슷한 개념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설정하고 이제 한 시연하는 것들인데 일단 쭉쭉 넘어갈게요, 그냥. Query client provider 이렇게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context API로 이루어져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이제 이 친구를 주입한 용도고요. 그래서 참고로 일단은 query client를 이제 만드실 때 이렇게 이 앱이라고 하는 component 밖에다가 만들게 되면 그 객체의 참조가 하나로 항상 유지가 되잖아요. 내부에다가 하면 이제 새로 객체가 만약에 앱이 re-rendering 되면 새로운 객체 주소가 할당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저희는 만약에 안에다 하고 싶으면 useState의 lazy initializing 기법이 있어요. state에 callback을 넘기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렌더링 될 때 compute 한 번만 하게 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데모 앱을 할 건데 일단은 이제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뭐 Tanstack Query 뭐 이런 건 scaffolding은 빡세게 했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뭐 Prisma 뭐 이런 거 <laughs> 썼는데 SQLite를 하나 쓰긴 했어요. 왜냐하면 업데이트 되는 방식을 실제로 보기 위해서는 DB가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파일 데이터베이스 하나 썼고요. 일단은 바로 일단은 볼게요. 만약에 그 branch를 다 구성을 해놨는데요. 만약에 이제 Tanstack Query 사용하지 않았을 때 코드는 어떻게 될까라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Tanstack Query고요. 일단은 지금 사용 안 한 겁니다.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추가하게 되면 그 refetch 하는 걸 넣어놨어요. 그 이제 새롭게 데이터 refetch 하는 걸, 그러니까 로딩 시간도 약간 일부러 넣어놨고요. 일부러 이렇게 한 겁니다. 그냥 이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fetch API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코드를 보시면 Next API를 간단하게 쓰고 있고요. 네, get post put fetch delete 이런 것들이 있고 todos의 페이지에 가시면 이렇게 다 써놨어요. 뭐 custom으로 빼도 되겠죠, 이런 것들은 다. todo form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 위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아래에 이제 todo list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들어가서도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사실 Tanstack Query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그냥 코드고요. 만약에 사용하게 된다면 코드가 조금 양이 이렇게 쫙 줄였어요. 제가 그냥 todo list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보통은 이제 이런 것들 다 hook을 빼놓거든요. 그리고 Tanstack Query 쓰실 때 이런 hook들을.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다시. 마찬가지로 그냥 똑같이 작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TanStack Query도 일부러 약간 이제 이게 바로 안 보이는 거는 그 좀 실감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API 다 걸어놨습니다. 시간차를, delay를. 여기서 이제 저희가 아까 전에 배웠던 거는 낙관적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이 코드를 보시게 되면 일단 UI를 먼저 지금 업데이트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is pending이라는 걸 하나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pending 상태이면 일단은 바꾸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서버로부터 가져온 값을 가지고 넣겠다라는 일단 이 코드 한 줄이에요. 그래서 rollback이 따로 필요는 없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시간차가 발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가지 아이템들에 대한 fetch를 하게 될 텐데, 하나는 괜찮아요. 하나 정도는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볼 수 있는데, 이제 만약 여러 가지가 이렇게 동시에 누르다 보면 약간의 시간차가 발생해가지고 덮어버리는 것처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전에 이제 저희가 봤던 캐시 접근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이와 같이 코드를 다 작성을 해놨어요. 일단은 이제 아까 그대로 봤던 코드죠. 스냅샷 하나 가지고 일단 여기서 이제 업데이트 된 거 가지고 바꾸고, 그 다음에 스냅샷을 만약에 실패하면 rollback을 하게 되고, 이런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캐시를 이용하기 때문에, 먼저 캐시를 업데이트한 거기 때문에 이제 부드럽게 UX가 이제 향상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그냥 이제 데모 시연이 이 정도고요. 그 외에 기능도 많아요, 사실. 근데 이걸 다 설명 못 하고요. 뭐 prefetch 하는 기능도 있고요. 뭐 polling, set interval, 그러니까 refetch interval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병렬 query, dependency of query, 뭐 앞에 하나의 값을 가져와서 그 값을 가지고 그 서버의 응답 값을 가지고 또 다른 API를 호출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dependent queries가 있고, 뭐 paginated는 그냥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별도로 hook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이제 dependency array처럼 query key를 관리할 수 있는 건데, 그 다음에 use infinite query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여러 가지 더 많이 있는데요. 뭐 이거 하나만 같이 보면 render optimizations라고 해가지고 좀 최적화시키는 거예요. 그 TanStack Query에서. 일단은 tracked queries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아까 전에 useQuery에서 destructuring 했잖아요. 근데 destructuring 하실 때 뭐 is pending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태값을 가져올 수 있었는데 거기다 이제 last parameter, 그러니까 spread 같은 거는 쓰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점점점 해가지고 나머지 것도 다 가져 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내부 각각에 대한 property에 대한 getter 함수가 호출돼가지고 좋지 않습니다, 성능적으로. 그리고 structure sharing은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1, 2, 3, 4, 5라고 하는 게 만약에 todo item이 지금 캐시에 있어요. 근데 서버로부터 이제 가져왔는데 1, 2, 3, 4, 5 중에 4번만 바뀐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전체를 다 갈아치울까요? 전체를? 전체 데이터를? 그렇지 않고 그 4번의 데이터는 그 주소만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최적화를 해줬다는 거예요, 내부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유의해야 될 사항은 뭐 이제 query dependency array 잘 관리하셔야 되고, 키 같은 거 unique하게 하셔야 되고, 이제 query key 같은 거 인덱스 관리되니까 매칭 패턴 잘 하셔야 된다는 이런 거가 있고요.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적어놨는데요. 일단은 뭐 caching이라는 기법은 사실 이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곳에서 많이 활용하실 수 있는 어떤 알고리즘 기법이고요. 뭐 discussions를 해가지고 이제 뭐 TanStack Query 클라이언트 전역 상태 관리는 할 수 없을까요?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만한 거리도 일단은 적어놨어요. 그래서 Next App Router에서는 사실은 이제 TanStack Query가 뭐 어떻게 쓰면 같이 좋을까요? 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아직은 server component를 조금 더 best practice 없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냥 server component 사용할 수 있지만 대부분 그냥 기존 클라이언트 방식대로 사용을 하고 있죠, 사실 Next를. 그래가지고 거기서 같이 TanStack Query 쓰게 되는데 만약에 server component 제대로 사용이 된다면 TanStack Query는 조금 이제 TanStack Query 공식 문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약간 prefetch 같은 거 할 때 server component에서 좀 활용하는 방식으로 권장을 한다. Q&A 여러 가지 데이터베이스 모아놨는데요. 나중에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